그 홍혜걸 씨는 코로나19 그리고 메르스, 신종플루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네, 어떤 점이 제일 다른 것 같으세요?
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기도 하시고. 예.
지금 그 전염력 그리고 치사율 두 가지를 종합하면 역시 코로나가
그죠. 전파력이죠, 아무래도. 예. 네네네.
예.
뭐 역대급으로 조심해야 합니다.
아니 근데 이제 그 제가 지난번에 그 전문가하고 이제 또 방송을 했더니 2.5m 거리 두고서 한 30초만 같이 있어도 이거는 약간 위험하다.
네.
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.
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면 돼요. 그 공기 중에 밀도라고 하잖아요.
네.
네.
네네네.
여기는 이 스튜디오가 천장이 높잖아요.
네네네.
그러니까 괜찮은데 거기는 그냥 특히 이렇게 침방울 튀기면서 말하는 사람은 엄청난 그 민폐예요.
엘리베이터 같이.
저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써도 숨을 참습니다.
어허.
마스크를 써도 엘리베이터 안에.
썼는데도요?
예.
그렇게까지 하는 게
엘리베이터 안에서?
예.
있어요?
아무나 그런 게 아니고 어떤 어르신이 이렇게 기침을 콜록 하더라고요.
네.
아, 걸을 때?
그 순간 저는 마스크를 하고 있었지만 내릴 때까지 참았다는 얘기죠.
아.
그러니까 공기 중에 이 밀도예요. 밀도가 높으면 잘 걸리고 또 심하게 앓아요.
네.
특히 요새 젊은 분들이 뭐 클럽 같은 데서 마스크도 안 쓰고 젊은 사람은 가볍게 앓고 지나간다. 그렇게 방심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중국 같은 경우 20대 뭐 30대 초반의 의사도 많이 죽었단 말이에요.
네.
들어오는 양이 많으면 젊은 사람도 걸려요. 중국에서 죽은 젊은 의사도 많은 환자들 치료하다 보니까 높은 그 공기 중에 밀도의 바이러스가 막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젊은 분들이라도 걸리면 위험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나는 괜찮아도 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이거 차단하고 사람 많이 모인 데는 안
맞아요, 맞아요. 예.